소매 패턴 그리기 시작합니다. 필요 치수는 앞진동, 뒷진동, 소매 길이가 필요하고요. 소매통은 24를 저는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소매 팔꿈치 선은 소매의 팔뚝에서 가장 굵은 부분, 그곳을 재서 표시를 해줍니다. 그러면 소매를 그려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맨 위에 중심점을 그려줍니다. 중심점에서 한 중간 정도에서 쭉 그려서 소매의 길이를 그려줍니다. 그러면 소매 길이를 그려놓고 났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 제일 먼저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소매산 부분을 할 겁니다. 소매산 부분은 3분의 암홀 플러스 3입니다. 그러면 여기가 소매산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팔꿈치 선은 여기에 2분의 1선, 2분의 1에다가 플러스 3cm를 해줍니다. 여기가 팔꿈치 선이 될 겁니다. 그럼 여기는 4번, 여기는 팔꿈치 선 2분의 1 플러스 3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심 부분에서 앞진동의 길이를 소매산과 만나는 점에다가 표시를 해주고요.
쭉 그어줍니다. 이게 3번 이렇게. 그리고 뒷진동, 이쪽이 뒤쪽이고 이쪽이 앞쪽입니다. 뒷진동도 소매산과 만나는 점에다가 표시를 해서 쭉 그어줍니다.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5번 앞진동 길이, 여기가 6번 뒷진동 길이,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위에 소매산 맨 위에는 뒤쪽으로 4.5cm 나가주고요. 이쪽으로 4.5, 여기가 7번, 앞쪽으로 5.5, 이쪽으로 5.5, 이게 8번. 그리고 뒷진동 만나는 요점에서 앞쪽으로 2.5, 이쪽으로 2.5, 이게 9번. 그 다음에 앞진동과 만나는 이 소매산 부분을 3등분을 나누어서 뒤쪽에 3분의 1점에서 2.5cm를 올라갑니다. 여기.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지나가는 선을 하나 그어주고요. 아, 여기 표시 안 해줬네. 2.5, 이게 10번. 여기 4.5하고 여기 2.5하고 만나는 지점을 선을 그어줍니다. 그러면 이게 11번, 이게 12번. 직각으로 이 선과 직각으로 만나는 점 2등분 해서 점 한번 찍어주고요. 이 점과 만나는 점 직각으로 그려서 점 한번 찍어주고요. 요 점과 만나는 점 직각으로 해서 점 한번 찍어주고요. 이 점과 만나는 점 해서 여기만 3분의 1을 나누어서 맨 위에 3분의 1 점에 점 찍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는 약간 평평하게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날 거고요. 여기도 만나는 점과 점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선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표시 안 했네. 팔꿈치 선 중앙을 잡아서 꼭 소매통 표시를 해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는 뒤, 여기는 앞, 이런 식으로 소매가 완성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두꺼운 종이에다가 마분지 같은 데다 그려서 두고, 이거는 따로 그리지 않고, 소매 같은 경우는 따로 그리지 않고 써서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따로 그리지 않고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 시접을 주겠습니다. 시접 양옆으로 2cm. 2cm를 주는 이유는 팔이 혹시 안 맞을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넉넉하게 시접을 2cm의 시접을 줍니다. 그리고 위쪽은 1cm만 시접을 줍니다. 그리고 소매 밑단은 5cm의 시접을 줍니다. 여기를 접었을 때 여기하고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서 이거를 오려놓고 두꺼운 마분지에다 해놓고 하면 패턴을 그릴 때마다 소매를 안 그려도 되고 아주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.